어, 오른쪽으로 간다. 자, 아! 빠르게. 아! 그리스 여행 와서 처음 먹는 식사는 그리스의 국민 음식 기로스입니다.
Sorry.
튀르키예의 케밥과 비슷하지만 굳이 다른 점이라면 일단 이슬람 교도들이 먹지 않는 돼지고기를 주로 쓴다는 점입니다. 지금 우리가 먹고 있는 건 양고기라는군요. 근데 아주 맛이 아주 좋습니다.
저는 안 올 것 같아요.
아침에 아테네 공항에 도착해 바로 수리온으로 가서 포세이돈 신전 관람하고 다시 아테네로 가다가 중간 지점에서 점심을 기로스로 먹고 아크로폴리스 유적지 관광하러 갑니다.
근데 이제 그 올라가기 전에 하늘을 한번 보겠습니다. 또 갔다가 비 오면은
기로스 맛이 햄버거보다는 달지 않아서 우리 입맛에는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네? 물이요. 이따가 저희 이제 아크로폴리스 주차장 도착하면은 거기 그때 사세요. 물 요 차에서 팝니다. 앞쪽에 거기서 그냥 거슬러 가시면 돼요. 너무 돈이 크다 그러면 아저씨 호텔 유럽 나라 중에 제일 쌉니다. 한 병에 오십 센트인 나라는 그리스밖에 없어요. 딴 나라 가면 다 일 유로씩은 받을 거예요. 우리 그리스 아저씨는 올리려고 그랬어요. 근데 제가 못 올리게 했어요. 물이라도 잘 드셔야 돼. 더워 죽겠는데 지금. 어차피 저거 마트 가면은 이십 센트, 삼십 센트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기사 아저씨가 자기 이십 센트에 붙여갖고 파는 거죠. 근데 그 정도면 됐지 뭘 일 유로씩이나 받냐고. 그렇게 해갖고 그리스는 제일 싸요, 물이. 차에서 파는 거예요.
십이월 삼일 오후 한 시 오십 분 아테네 아크로폴리스 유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세 시간 후인 다시경에 저녁 식사러 간 식당에서 기상계엄 소식을 들었네요.
아, 공사 중.
아크로폴리스 기본 입장권은 일 인당 이십 유로이고 아크로폴리스 외 여섯 개 지역 통합 입장권은 삼십 유로인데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일일부터 입장료를 오십 퍼센트 인상할 것이라고 합니다. 아크로폴리스란 그리스어로 높은을 뜻하는 아크로와 도시를 뜻하는 폴리스가 합쳐져서 생긴 단어인데요. 아테네에서 제일 높은 곳에 있어서 시내 전역에서 볼 수 있으며 파르테논 신전 등이 있기로 아주 유명한 곳이랍니다. 초기에는 도시 방어를 위해서 언덕에 성채를 쌓아 올렸다가 도시가 점점 번성해지면서 수호신을 숭배하기 위한 신전 같은 중요한 시설들이 건설되었답니다.
저 아래 보이는 곳이 헤로데스 아티쿠스 음악당인데요. 오천 명 정도의 인원이 수용이 가능하고 현재도 고전 연극이나 오페라 등의 공연이 열리고 있다는군요. 이 극장을 건설한 로마 시대의 아테네 귀족 집안 출신이자 로마 제국 원로의 위원이었던 헤로데스 아티쿠스는 여러 제자들을 육성하고 많은 건축물을 지어서 기증한 인물이지만 가정폭력으로 아내를 살해한 최악의 인물이기도 하다는군요. 백육십일 년에 자신이 죽인 아내를 추모한다고 이 극장을 건설하여 아테네 시민들에게 기증을 하였답니다.
여기서부터 유래돼서 서양의 장례식 문화의 이때부터 시작된
그러다가 이백육십칠 년에 게르만족인 고트족 캐틀리 해적들에 의해 파괴되었다가 천구백오십 년 복원공사로 다시 세워진 모습이랍니다.
헤로데스 음악당인데, 그리스 말로 이 음악당이 오디오, 디오니스 음악당, 차 오디오, 카 오디오, 그렇죠? 오디오, 오디오가 음악당이에요. 저희 이제 다음 지역으로 이동할 거예요. 혹시 여기 이제 더 보실 분들은 이따가 자유시간 되실 때
아크로폴리스의 관문인 프로필리아입니다.
열린 데가 많이 없고 닫아가지고 볼 데가 없고 뭐 그러실 수도 있지만은 와. 겨울에 오면 장점은 쾌적하게 관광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름에는 그냥 여기 발 디딜 틈이 없어요. 그냥 내가 가고 싶지도 않은데 그래서 밀어요. 파도에 떠밀려 가듯이 그냥 계속 가야 돼요. 이게 정차해서 설명을 할 시간도 없습니다. 일 년에 삼천만 명 여기 올라오면은 이 나라 인구의 세 배가 오는데, 여기 이제 요 철문, 요 아래 이따가 저기 헤로도스 아티쿠스 음악당 쪽으로 뭐 이제 안 가시는 분들은 저 아래에 있는 철문 쪽으로 해갖고 쭉 내려가시면은 그 출구가 나오고요. 그 출구 나가자마자 왼편으로 가면은 저희 그 만남의 장소, 화장실 옆에 있는 만남의 장소가 나옵니다. 자, 저기 오른쪽 아래에 보시면은 저기 이제 저 돌바위가 하나 있어요. 저 돌바위 언덕이 있는데 그 언덕이 헤로도스 다리입니다. 아레오파고스 언덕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레오파고스. 지금 사람들이 저 위에 서 올라서 있어요. 아레오파고스 언덕에 올라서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 지역 같은 경우는 우리 이제 기독교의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이 전도 여행, 지금의 터키 지역, 소아시아로부터 건너와서 그리스 북쪽에 빌립보라는 지역에다가 교회를 세우고, 거기서 또 이제 살짝 내려와서 데살로니키에다가도 이제 교회를 세우고, 남쪽에 내려와서 아테네 쪽에다가도 이제 교회를 세우고 기독교를 전파를 하려고 아테네 사람들한테 그 복음을 전파할 때 저 언덕에 위에서 서서 연설을 했대요. 사도 바울의 전도 여행과 관련이 있는 저 언덕, 저기가 아레오파고스 언덕입니다. 아레오파고스 언덕. 저기 서서 기독교를 전파를 했는데, 어, 여기서는 안타깝게도 아테네 쪽에서는 이 기독교를 전파하지 못하고 교회를 세우지 못했대요. 그래서 여기서 세우지는 못해갖고 여기서 떠나갖고 서남쪽으로 이제 팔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고린도로 내려가서 그 동네, 그 동네 유지였던 브리길, 브리길라 아굴레스라는 사람과 천막 장사를 하면서 그 돈으로 이제 교회를 세우고 했던, 했던 거죠. 저희가 나중에 고린도 지역에 가지만 어쨌거나 사도 바울이 와서 기독교를 전파하는 연설을 했던 곳이 아래 보이는 아레오파고스 언덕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학원에서 지정해준 소매치기를 제일 많이 당한 장소가 저기예요. 아레오파고스 언덕. 자, 이쪽에 저희 이제 안쪽에
Kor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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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pop, 비티에스. 어, I'm from Korea, Korea, South Korea, 비티에스. Do you know 비티에스? 예? 봐, 얘들 또 비티에스라 그러니까 꼭 좋잖아. 어디 가나 비티에스 막 하면은 Korea number one이야. 요새 또 그냥 그거 뭐지? 야, 아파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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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그리스와 페르시아 전쟁이 끝난 뒤에 폐허가 된 아크로폴리스를 재건할 때 지은 건축물로 도시의 세속적인 세계와 신전에 있는 아크로폴리스의 신성한 세계를 구분하기 위해서 만든 관문이랍니다.
모양이 있고 네모난 돌이 올라가 있으면은 전부 다 도리아식 양식입니다. 도리아식 양식으로 만들어졌는데 이 도리아식 양식에는 이 한 기법이 들어가 있어요. 이제 이게 원어로는 엔타시스라 그러고 한국말로 하면은 배흘림 양식이라는 기법이 들어가 있습니다. 배흘림 양식은 제일 위쪽이 폭이 좁아요. 기둥의 폭이 좁다가 점점 굵어집니다. 아래로 내려오면서 살살 굵어졌다가 제일 아랫부분에 다시 살짝 쪼그라든대요. 요게 이제 배흘림 양식인데 이 배흘림 양식으로 지어놓으면 어떤 게 좋냐면은 처음부터 이 신전을 만들고 그럴 때 기둥을 올곧게 지어놓으면은 멀리서 봤을 때 인간의 눈의 착시 현상에 의해서 건물이 휘어 보인대요. 근데 배흘림 양식을 놓고서 만들면은 멀리서 봐도 건물이 올곧게 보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배흘림 양식으로 여기 만들어 놓은 건데요. 이 프로필라이를 지나서 뒤편에 보시면은 저 신전, 저 신전이 바로 파르테논 신전이에요. 저 파르테논 신전 같은 경우는 비씨 사백사십칠 년부터 착공을 시작해서 비씨 사백삼십팔 년, 약 십 년간의 건설 기간을 길고 그리스의 천재 조각가로 불리는 페이디아스의 진두지휘에서 만든 건데요. 측면의 기둥이 열일곱 개씩 있고 정면과 후면 여섯 개씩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저게 이제 여덟 개처럼 보일 거예요. 근데 제일 끝쪽에 있는 계단은 저기 기둥을 측면으로 치는 거예요. 열일곱, 열일곱, 여섯, 여섯 해갖고 총 마흔여섯 개로 만들어져 있고요. 원래는 다 삼각 지붕이 있었고 저희 앞에 보이는 저 철제 구조물들, 여기 이제 공사 중이라는 거예요. 저희 이제 마지막 날 아크로폴리스의 박물관에 돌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다섯 개가 거기 진열되어 있고 하나는 지금 영국에 가 있어요. 그리스가 이제 오스만 투르크 식민지였을 때 오스만 투르크의 영국 대사였던 엘긴이라는 사람이 그 파르테논 신전에서 나온 대리석 유물들과 저런 카리아드의 여인 석상을 영국에 가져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는 그 영국의 대영박물관, 대영박물관에 그리스 유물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그리스의 문화부 장관까지 했었던 멜리나 메르쿠리라고 하는 배우가 있는데 그분이 이제 문화부 장관을 했을 때 영국의 노동당으로부터 약속을 받았어요. 자기들이 집권하면은 이 파르테논 유물을 돌려주겠다. 근데 지켜지지가 않았고, 그리고 또 이제 그러면 이거라도 해달라고. 지금 대영박물관에 있는 엘긴의 마블이라고 되어 있는 방이 있대요. 그 방에 가면은 파르테논 신전의 유물들과 이렇게 아크로폴리스에서 가져온 유물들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 그거를 가져온 영국 대사 엘긴의 마블이라고 되어 있어서 이 엘긴의 마블이라고 되어 있는 거를 파르테논의 마블이라고 좀 명기를 바꿔달라고 그거를 요청하고 있지만 그것도 들어주지 않다고 합니다.
그리스가 식민지 당하면서 그런 것들을 뺏겨서 지금 대형 박물관에 다 있어요.
파르테논 신전에는 아테나 파르테노스라는 아테나 여신상이 있었는데요. 조각가 페이디아스가 기원전 삼백사십팔 년에 제작해서 봉헌한 것인데 높이는 약 십일 점 오 미터에 팔 미터 정도의 목조 받침대 위에 금동판을 얹고 얼굴과 팔 부분에는 순백색을 띤 상아를 깎아 붙였답니다.
이 정도의
조각상에는 천백 킬로그램의 황금이 들어갔으며 신전 내부에 있었답니다.
가 있는데 여러 귀중한 유물들과 아크로폴리스에서 나온 것들을 저기다 지금 갖다 놨어요.
아크로폴리스 박물관.
영국이 처음에 물건을 안 돌려준다고 했을 때 그때 이런 변명을 했거든요. 그리스한테는 돌려줄 수가 없다. 니들한테 돌려줘봤자 니들은 유물을 관리할 능력이 안 된다고. 그때 당시까지만 해도 여기 이제 없었어요, 박물관이. 그래갖고 이게 이천 년대 초반에 지어졌는데, 어, 근데 박물관 다 지어놨으니까 이제 돌려달라. 그래도 안 돌려준대요. 대형 박물관의 그런 것들은 대부분이 다 이제 다른 나라에서 제국시대 때 영국이 다 약탈해 온 거기 때문에 어느 나라 하나 돌려주게 되면은 다른 나라 다 돌려달라고 할 거 아니에요. 중국 것도 많고 한국 것도 있고 여러 나라들에서 것도 많고. 근데 저기도 신전이 있어요. 장기 복원 작업을 하고 있는. 저거는 나중에 고린도 가서 한번 알려드린 코린트식 양식 저거 만들어진, 저거는 만들어진 지가 한 이천 년 됐어요. 로마의 식민지 시절에 만들어진 저 신전을 제우스 신전이라고 합니다. 음, 근데 제우스 신전이 뭐 예를 들어 우리 아폴론 신전도 그렇고 하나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리스 전역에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각 고대 그리스 그 시절 때 좋아하던 그런 신이 있었고, 그 나라에서 이제 좋아하던 나라에서 누구를 좋아했으면은 그 동네에는 그 신전이 있는 거죠. 근데 그리스 사람들은 이천오백 년 정도 돼야지 신전 취급을 해줘요. 이천 년 된 거는 안 해줘요. 왜 그러냐면은 이천 년 정도가 이제 바로 로마의 식민지 시절이었거든요. 그 식민지 시절에 만들어진 거는 별로 의미 안 쳐주고 자기들이 식민지가 아니었던 고대 그리스 시절 때 약 이천오백 년 전에 만들어진 그 신전들만 이제 인정을 해요. 지금 저희가 또 이제 마지막 날 한번 가본 어, 쪽에 있는데 저 조그만한 저기 언덕 동산이 있고 왼편에 살짝 보이고 있어요. 저기가 이제 제일 회 아테네 올림픽이 열렸던 근대 올림픽 경기장이 살짝 보이고 있어요. 네. 저기 앉는 스탠드 의자예요. 어, 경기장.
아, 그러네. 그래, 그래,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
경기장의 왼부분이 어, 저산, 저산에 지금 가려져 있어서 그렇지 저기 가면은 지붕은 없어요.
나 지붕인 줄 알았더니만은. 음, 저기 스탠드.
그냥 스탠드 해갖고 딱 이렇게 둥그렇게 돼 있는 저기 이제 제일 회 아테네 올림픽이 열린 근대 올림픽 경기장.
아테네가 뭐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계획 도시예요. 여기도 신도시로 만든 거예요. 그리스의 다른 지방이나 이런 데 가면은 전부 다 그냥 빨간 색깔 기와지붕에 약간 유럽풍의 그런 집인데, 아테네는 천구백육십칠 년경에 해갖고 그런 걸 다 허물어 내고 새로 만든 거예요. 새로 이렇게 신도시로 해갖고 뭐 도시 계획이나 이런 걸 봤을 때 딱 어떻게 딱 보면은 딱 길이 일자로 쫙 뚫려 있고 계획적으로 세워놓은 데입니다.
구름 좋다.
응.
천오백 년 전.
예, 음악당 한번 찍, 이래, 이래, 이래가 찍고 올까?
저걸, 저거가 보이게 떨겨야지, 아빠. 반대로. 어, 이, 이쪽으로 돌려서, 아니, 이렇게 돌려서 저 음악당이 보이게. 그렇지.
여, 여거를 두고
<laughs>
저기요.
이게 뭐라고 이렇게 사람들 지키려고 아주 그냥.
아, 음악당 저기 있다.
뺑뺑 돌아가면서 완전히 여기가 제일 중앙 같아.
야, 그거 있잖아.
예? 그러게. 어머.
예전에 몽골 가서 뱅 돌면서 찍었던 게 있잖아.
우리 태원이 에에에.
그것 때문에 조회수가 많이 올라간 것 같아. 에에 하고 또
그거 정현이랑 다시 한번 해보자. 정현이 잘할 건지.
태원이 에에에. 진짜 완전히 뺑뺑 돌아가면서 같은 색깔의 같은 집.
전부 다 내, 내 뒤로 달아붙어 봐. 어?
아빠가 돌아가, 도는 거야?
그래, 여기 도는 거 이렇게 같이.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이거.
빨리 와봐. 왜? 아빠가 이제 저걸 또 도는 거야, 이제. 생각만 해도 웃겨.
각오해.
울리지 마. 아, 빨리 와. 여기 다 모여.
자, 자.
아, 야, 이거 할아버지 칠순 이야.
자. 자, 그러면은 우리, 자, 제 오, 오른, 오, 자, 오른, 오, 오른쪽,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여러 명 다 모여. 여러 명 다 모여. 어느, 어느, 같이, 어느,
일로 가, 일로, 일로?
저 오른쪽으로 간다. 자, 아!
이쪽, 이쪽.
빠르게.
아!
아!
<laughs>
<laughs>
이제 프로필라이아 관문을 나가서 사도 바울의 연설 장소이자 아레스 신의 재판 장소인 아레오스 파고스 언덕으로 갑니다.
아.
아레오스 파고스 언덕은 일몰 감상하는 곳으로도 이름난 곳이랍니다.
Dark is the sky. I know this love of mine will never die, and I love her
신화에 의하면 아레스 신에게는 알키페라는 딸이 하나 있었는데 포세이돈의 아들인 헬리로티오스가 아스클레피오스의 샘 근처에서 알키페를 납치하려 했다고 아레스는 헬리로티오스를 살해했답니다.
뭐 미끄러.
포세이돈은 아들을 살해한 아레스를 신들의 법정에 고발했고 이에 신들은 후에 아레스의 언덕이라 불리는 아레오파스에 모였다고 합니다. 여기서 살인이나 살인할 의도로 입힌 상해, 방화, 독살 등과 관련된 재판이 이루어졌답니다.
미끄러.
또한 사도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 중 아테네 시민들에게 선포를 하며 토론을 하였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매년 유월 이십구일은 그리스 정교회에서 사도 바울 기념 행사가 열린다고 합니다.
이 뭐라고 이럴 줄 알아야지. 뭔, 뭔 식당이야 이름이?
Με γκρουπ ήρθατε.
어? 어? Name.
Όχι, ω, άγραφα, άγραφα.
어? 아그라바?
You know άγραφα?
아그라바?
Άγραφα καρδίτσας.
아그라바. 아, 아그라바. 여기 아그라바 식당이래. 아그라바. 아그라바? <laughs> 이름은 아그라바입니다. 아그라바. 비프 뭐라고 그러더라?
없는데? 없어?
일공일삼일 있어.
있어?
뭘 뻔했네. 일공일삼일 있어 있어 있어. 일공일삼일이?
어.
있어 있어. 일공일삼일이.
<laughs> 일 점 무섭다.
거의 그러면은 이 면접에 가서는 거의 다 붙나?
아니지. 거기서 이제 이게 일 점 오 배수를 뽑은 거야.
어.
그러니까 일 점 오 대 일이야. 이제. 근데 운이잖아, 이거는.
팔 일차 마지막 날 일정은 아크로폴리스 박물관을 관람하고 아테네 시내 관광으로 국회의사당과 근위병 교대식을 본 뒤에 저녁 식사 후 공항으로 갑니다.
왜? 윤심덕, 윤심덕.
점심은 자유식이라서 기로스랑 햄버거 사먹고 아크로폴리스 박물관에 입장하기 전까지 근처에서 휴식 시간을 갖습니다. 이 자리에서 저기에 둔 가방 내 거와 집사람 것 두 개를 지금 도난당했습니다.
여기 있는
와! 저봐, 멋있지? 사, 사진 찍지 말란다.
나한테.
가방 잃어버리고.
박물관에도 못 들어가고.
Thank you. 오군영 반점. 아직 찍을 게 없네.
그러면 그 따지고.
머리 따고.
근데 제일 맛있는 데가 머리야. 나는. 머리 꼭꼭 씹으면은 그 맛이 제일 좋아.